자, 손풀기로 간단하게 공방어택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 양반이 흉, 어, 좀 특이한 게 어, 공방에서 데스티네이션을 잡았어요. 그래서 한번 들어와 봤거든요. 근데 종족이 프로토스였어요. 근데 데스티를 공방에서 하는 이유가 ladder 준비인가요? 데스티네이션 아시죠, 여러분들? 제 ladder map에 들어가 있는 일 대일 맵이고요. 상대는 여섯 시에 있고, 어, 놀래라 카카루. 재미로 하는 거예요. 어, 재미인지 아닌지는 어, 조심해야겠죠. probe가 이쪽으로 들어올 수도 있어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쥐새끼 마냥 말이죠. 예. 생각하시고요, 여러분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이 데스티네이션이라는 맵은 여섯 시에서 열두 시에 이인용 맵인데 구색 튕기를 기, 이렇게 해가지고 빠르게 초반 probe 보내가지고 요렇게 해서 여기다 pylon 짓고 게이트 지을 수 있거든요. 예, 그런 걸 생각해서 요렇게 해서 pylon 지어주시면은 어, 미연의 상황을 방지할 수 있다라는 거 하나의 팁이라고 볼 수 있겠죠.
pylon이 더 필요합니다.
그죠? 예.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그리고 게이트 하나 짓고 정찰 떠납니다. probe 찍어주고 ladder는 하심? 아, probe 정찰 됐네요. 음, 아하. ladder는 안 하시는 분이시라고 합니다. 등급, 아, 예? ladder가 등급전인데? 이거 뭐, 시, 하하하. 착각을 했던 것 같아요. 그죠? 건물이 있나요? 어, 없네요. 딱 걸렸네요. 그죠? 엄마? 뭐냐, 이거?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뭐죠? 아, 이런 개 같은 짓을. 잠시만요. 이거 집, 어, 집중을 좀 해야겠는데요? 살발한데요? 이거 뭐, 뭐라고요, 여러분들? 뭐라고요? 이거 뭐, 실화냐, 다같이. 이거 뭐, 실화냐, 어이? 수고하셨고요. 질질 싸버렸지? 지려버렸지? 소데스요네. 소데스요네. 질질 싸버렸고요. 하마터면 잣될 뻔했네요. 그죠? 어.
이 전략을 사용을 하려고 딱 보니까는 공방에서 방을 잡았던 것 같네요. <laughs> 지려버렸어요. 깨송 좀 깨주고 하마터면 연구 대상이 될 뻔했네요. 고수들이. 스킨이 어디 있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스킨이 어디 있나요? pylon 꽂아주고 넥서스 스킨이 따로 있나요? 아하, 저거 고수가 아니라 그냥 저거 고수가 아니라 사전 예약용인디. 그래도 방심을 하면 안 되겠죠. 그렇죠? 방심을 하면 되지 않아요. 쓰리 게이트 이거 뭐 실화? 아이? 정말 질질 싸버리게 하네요. zealot 컨트롤 싸움. probe는 잡혔고요. 오 대오 컨트롤 한번 해볼까? 싸움 한번 어, 싸워봅시다. 빠져봅시다. 컨트롤 라스 오제게랍 여보라라라라라라라라 오제겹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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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질질 싸버렸고요. 살라이 퐁따이에 오소다리 오지려다리 dragoon 사업도 쓰고 쓰고 빠개 쓰고 앤 빠개 쓰고 앤 빠개 쓰고 지려버리네요. 그러시요? 뚝배기 날려주고 뚝배기 또 하나 날려주고 dragoon 생산 probe 새끼 띡띡띡. 그러면서 상대가 마탱이가 좀 간 것 같습니다. 그렇죠? 정신 못 차리고 있는 모습이네요. 그렇죠? 그러나 방심을 해서는 안 되겠죠. 넥서스 고사쓰고 프로토스의 어, 특징인 자, 상대가 가스가 없기 때문에 사실상 게임이 끝났다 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러나 조심은 해야겠죠. 왜냐, dragoon이 zealot에게 사업이 되지 않았을 때는 어 그렇게 강한 유닛은 아니에요. 컨트롤 좀 해줘야지 이길 수 있는 유닛이기 때문에 컨트롤 살포스 해주고 오지지 깔끔하게 초반 전략 막아내면서 한번 잡아내는 모습이었습니다. 수고하셨고요.
Am I still waiting for this world to stop hating? Can't find a good reason, can't find hope to believe in.
Pulls me in and out to keep me guessing. Mm. And maybe I should stop and start confessing, confessing, yeah. Oh, I've been shaking. I love it when you go crazy. You take.